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Anthropomorphic Robot Arm이고 저희가 이번 발표에서 말씀드릴 주제는 팔자유도 로봇팔 기구학적 분석 및 역기구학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왼쪽 사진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났을 당시의 상황입니다. 이러한 사고가 일어났을 때는 사람이 직접 재난 현장에 들어가서 일을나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원격 조종 로봇이라는 시스템이 필요하게 됩니다. 원격 조종 로봇은 쉽게 말해서 오른쪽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움직이면 로봇이 그 사람의 움직임을 그대로 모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 같은 경우의 장점은 이제 원격으로 사람이 없는 곳에서도 로봇이 직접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직관적인 로봇팔 조종을 위하여 로봇팔은 사람 팔의 구조와 비슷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연구에서는 어깨, 팔꿈치, 손목에 각각 3, 1, 3 구조를 가져서 총 7자유도 로봇팔을 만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경우 어깨의 translation 모습을 반영하지 못해서 사람의 팔 움직임 전체를 모사할 수 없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저희 조는 팔자유도 로봇팔을 원격 조종 로봇으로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팔자유도의 기구학적 성능 평가를 위해서 칠자유도와의 작동 범위를 비교하였습니다. 비교한 결과 작동 범위가 약 40% 증가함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총 왼팔과 오른팔의 작동 범위를 더한 값 정도는 20%가량 증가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더군다나 오른손과 왼손의 각 작동 범위가 겹치는 공간은 약 270%가 증가하여 양손 작업에 팔자유도 로봇팔이 더 적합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저희는 로봇팔의 기구학적 성능 평가를 위해서 manipulability라는 수치를 사용하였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manipulability란 로봇팔이 얼마나 원하는 타겟 지점까지 쉽게 이동할 수 있는지 나타내 줄 수 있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되게 고전적이면서 로봇팔을 평가할 때 자주 쓰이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한 팔자유도 로봇팔은 칠자유도 로봇팔에 비해서 평균 manipulability가 약 120% 증가를 하였고, max manipulability 같은 경우는 80%가량 증가하여서 원격 조종 로봇팔로서 팔자유도 로봇팔이 좀 더 적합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로봇팔의 말단장치의 경우 주로 Cartesian space 명령을 받습니다. 주로 위로 움직여라, 오른쪽으로 움직여라, 시계 방향으로 돌아라 이런 식으로 Cartesian space 명령을 받습니다. 하지만 로봇팔은 이런 Cartesian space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로봇팔은 단순히 각 관절을 어느 정도로 돌려야 할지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artesian space로 명령을 주는 것이 아니라 joint space로 명령을 주기 위하여 역기구학이 푸는 과정을 요구하게 됩니다.
저희는 주어진 말단 장치의 위치에 기반하여서 각 관절의 위치를 결정해 주기 위해서 numerical한 역기구학을 풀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numerical한 역기구학 같은 경우는 numerical한 방법의 특성상 에러가 누적된다는 문제가 있고, 또 이 방법의 특성상 로봇팔이 쉽게 발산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제가 역기구학 식에 넣었고, 또한 저희가 역기구학을 푸는 과정 중에 좀 더 사람과 비슷한 형상을 넣어주기 위해서 사람과 비슷하게 각 로봇팔 관절에 각 관절 제한을 걸어주었고, 또한 팔 각도를 제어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넣었습니다. 저희가 제안한 역기구학이 잘 풀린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는 시뮬레이션 환경을 거쳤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유니티에서는 사람의 팔의 움직임을 측정하여서 녹화를 해놓았었고, 그리고 MATLAB 단계에서는 저희가 직접 제안한 역기구학 알고리즘에 사람 데이터를 넣어서 실질적으로 로봇팔이 잘 구동되었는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제안한 알고리즘 기반으로 infinity 모양의 모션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로봇팔이 사람의 움직임을 잘 따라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역기구학 시뮬레이션에 다양한 trajectory를 넣어서 다양한 trajectory를 로봇팔이 잘 따라가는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시뮬레이션이 여러 trajectory를 잘 따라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발표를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직관적인 teleoperation 로봇 조작을 위하여 사람 팔과 유사한 구조를 가진 팔자유도 로봇팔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팔자유도 로봇팔은 이전 로봇팔에 비해서 작업 공간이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manipulability 또한 향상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로봇팔 역기구학을 풀 때 단순히 목표 지점에 도달할 뿐만 아니라 사람 팔과 비슷한 형상을 가지도록 각 관절 제한 및 팔 각도를 고려한 역기구학 알고리즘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